안녕하세요, 양이아빠입니다. 오늘은 집 투어를 한번 해보려 합니다. 저희 가족들이 다 같이 쓰는 별장인데 오늘 에어컨을 좀 설치하려고 한번 와봤습니다. 아이 모기 새끼들. 야, 모기야. 양이 안녕? 밥 먹나? 양이 밥을 줘야겠네. 야, 이거 나무가 썩어가지고 삼촌이 만드셨는데 잘 만드셨어. 아, 이거를 또 새로 해야 돼. 거미냐? 양이 밥이 없어요. 집 투어를 하겠습니다. 현관에서 이게 안방, 장롱 있고 앞에 일 층에서도 이렇게 앞에 좀 보이고요. 여기 또 화장실, 이게 일 층입니다. 이게 목조주택이라서 사람이 없다가 오면은 이건 주방이에요. 문을 다 열어줘야 돼. 이건 창고인 것 같고, 이거는 세탁실, 여기는 이 찜질방이에요. 이게 찜질방, 조그마한 찜질방. 집이 괜찮더라고요. 계단으로 올라가면은 이 층인데 이제 집에 오자마자 환기 때문에 창문을 다 열어놨어요. 어, 이 층 전망. 어, 일 층 이렇게 보이죠? 제 차는 저 그늘막 해갖고 밑에 깔아놨습니다. 여기도 이 층 거실 같은 개념인데 여기도 이제 올라와서 바로 침대가 있는 방이 하나 있고 화장실이 또 있어요. 여기도. 그리고 방이 하나 또 있죠. 여기도 침대가 있고. 여기서 보는 전망. 나 벌레 들어올까봐 문을 못 열겠어. 어야, 무서워라. 뭔데? 매미가 잡혔어?
여기 이 근처 산채들 중에 제일 꼭대기 집입니다. 전망이 제일 좋죠. 까치 안녕. 오늘 에어컨 설치하려고 저희 집 바로 옆에 이렇게 개울이 있어요. 지금 물, 물이 없는데 비가 오고 나면 저기서 물놀이도 할 수 있습니다. 펜스가 딱 저까지 쳐져 있어서 우리 집만 쓸 수 있는 펜스가 있죠. 아, 이 나무집 이런 거는 아, 이 썩는 것 때문에 관리가 안 돼. 이걸 또 다시 해야 되나. 음, 일 층. 일 층에 또 저기서 지난주에 고기 구워 먹고 했죠. 가족들이랑. 아, 더워. 야, 다 떨어져 이제. 응? 이것도 바꿔야 돼? 하여튼 이거 뭐, 이거 뭐 어떻게 바꾸냐 이거는. 아, 몰라. 일단은 이 층에는 이렇게 잘 수도 있는데 더워서 자기가 좀 그래. 지금은. 겨울에는 괜찮죠. 네, 발걸레를 다이소에서 좀 사야 될 것 같아. 화장실 갔다 나오면은 이게 사람이 안 사는 집은, 어쩌다 오는 집은 벌레가 많아요. 벌레가 들어왔다가 죽고 이래서 좀 돌아다니면 발에 뭐가 붙어있어. 벌레 사체가. 아, 계단이 무서워. 아이고. 애들은 좋아하던데. 이 나무집이 이제 여름 빼고는 시원하고 좋아요. 아무도 없는 이 집에서 우리 가족들 가끔가다 혼자 와서 쉬고 막 이럽니다. 그런 용도지. 실내화를 신어야 되네. 이렇습니다. 아, 더워. 여기다 에어컨을 달아야 돼. 이 선풍기만 잔뜩 갖다 놓고 이거 할 짓이 아닌 것 같아서 작년에는 선풍기 없이 버텼는데 음, 도저히 안 될 것 같아서 선풍기를 달아야겠습니다. 이 나무, 이게 그거예요. 그 이게 무슨 나무라더라? 그, 아, 들었는데 편, 편백인가? 어. 리스칠도 그 많이 안 하고 숨 쉬라고 괜찮은 건데 이게.
청소 좀 해야겠습니다. 혼자 뭐 놀다 보니까 차가 왔어요. 에어컨 싣고. 에어컨이 투인원이 아니고 그 하나짜리로 했어요. 근데 실외기는 투인원을 할 수 있는 애로 해서 나중에는 설치할 수 있었습니다. 그래서 우선은 한 개만 하고 이 층은 또 배관 연장해서 또 하나 달면 돼요. 저 자리에 구멍을 뚫어야 되는데 그 아저씨가 드릴 같은 걸 들고 와가지고 코어도 없이 그냥 드릴로 뚫더라고요. 근데 목조주택인데 저 안에 화재가 안 날까 걱정을 좀 했었어요. 근데 나름 잘 뚫어가지고 어, 불도 안 나고 뚫긴 잘 뚫었습니다. 저렇게 뻥 시원하게 뚫렸죠. 아, 요새 장비 좋아. 그죠? 잘 뚫렸죠? 이게 뚫고 나서 보니까 안에 유리 섬유가 있더라고요, 보온재가. 그래서 나 안에 불 붙으면 어떻게 할까? 물, 물을 안 쓰고 코어를 뚫더라고. 그 목조주택인데 불 나면 어떨까 걱정 참 많이 했는데 뭐 불 안 나고 잘 뚫렸습니다. 깔끔하죠? 저 안에 유리섬유 있잖아. 요렇게 뚫고 안에 보니까 유리섬유랑 나무가 편백나무, 안에도 다 편백나무 썼어. 집이 꽤 비싸거든요. 음, 잘 만들어놨어. 그래갖고 실외기 저기다 딱 전기선 사이에 구멍을 참 잘 뚫어갖고 딱 넣고 실리콘 칠하고 어, 위치 잘 뚫었어. 안에도 처리하고 에어컨 달았죠. 달고 나니까 시원하고 좋았습니다. 자, 이렇게 저희 가족들이 쓰는, 어, 별장집 에어컨 설치하면서 좀 구경 좀 시켜드렸습니다. 영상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